안녕하세요 여러분, 치참입니다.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어, 저번에는 오피스 기어를 하나 소개를 해드렸고 다시 게이밍 기어로 넘어와서요, 기계식키보드 하나 소개해 드릴 겁니다. 이름은 씨제이 이엔엠 Entus K 사백 G 적축 모델입니다. 온라인 정가 사만 구천구백 원짜리고요. 블랙, 화이트, 옐로우 컬러 중에 어, 옐로우 컬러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. Entus 아이알 광축을 탑재를 했고 어, 팔천만의 키 수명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광축이다 보니까 완전 방수도 당연히 지원이 되고요. 이 정품 홀로그램이 붙어있는 제품에 한해서 무상 에이에스 일 년이 지원됩니다. 어, 스펙상 기존에 소개해드렸던 제품과 그렇게 큰 차이를 보이고 있진 않을 것 같아서 이번에 좀 빠르게 언박싱으로 간단하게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패키지는 제품 보호실만 제거하면 뭐 그다지 어렵지 않게 바로 열 수 있고요. 구성품은 일단 매뉴얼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기본적인 제품 스펙, 멀티미디어 키 사용법이나 키캡과 스위치를 교체하는 방법까지 굉장히 상세하게 컬러의 이미지로 나와 있습니다. 이 부분은 확실히 씨제이 Entus 제품군이 가지고 있는 특장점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리고 몇 가지 작은 부속품들이 함께 동봉되어 있는데요. 적축 모델이기 때문에 여분의 적축 스위치 두 개, 스위치 리무버, 키캡 리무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갖춰야 될 구성품은 잘 갖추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 그리고 이어서 뒤쪽에 케이블을 이렇게 잡아서 빼면 본체 바로 이렇게 꺼낼 수 있고요. 보호 비닐 싹 벗겨주면 자, 이렇게 바로 본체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역시나 기대한 대로 키보드 보호용 플라스틱 커버 동봉되어 있고요. 지금까지 소개해드렸던 씨제이 제품들에게서 뭐 빠짐없이 다 들어가는 부분이죠. 일단 전원 연결해서 엘이디부터 먼저 좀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막간에 설명을 드리면 케이블 길이는 일 점 팔 미터 정도 되고요. 패브릭 소재로 되어 있고 테이프형 타이, 노이즈 필터, 포트에 금도금은 안 되어 있습니다. 정상적으로 연결이 되면 자, 이렇게 엘이디가 바로 나오고요. 여섯 가지 rainbow 엘이디 컬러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뭐 흔히 볼 수 있는 옵션이긴 하죠. 검정색 에이비에스 키캡과 이런 rainbow 엘이디 조합이요. 뭐 많이 쓰이는 무난한 컬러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인디케이터 엘이디는 우측 상단에 노란색으로 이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영상으로 보면 엘이디가 약간 껌뻑이는 것처럼 보이는데요. 실제로 봤을 때는 이렇게 껌뻑이지 않고 그 색깔 그대로 잘 나오고 있습니다. 감안하고 보시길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요. stabilizer 확인을 위해서 잠깐 스페이스 빼보면 체리식 stabilizer 적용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보강판이 파란색인 것도 좀 독특하네요. 이어서 뒷면이고요. 뭐 똑같이 노란색으로 잘 처리되어 있고 각 모서리에 미끄럼 방지 패드 잘 부착되어 있습니다. 양쪽 상단부에 일 단계짜리 높낮이 조절대도 달려 있고요. 꽤나 뻑뻑하고 끝부분에 미끄럼 방지 처리가 굉장히 좀 잘 되어 있습니다. 만져봤을 때 마찰력이 상당히 뛰어난 소재를 좀 사용을 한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케이블을 좌우로 이렇게 옮겨서 정리할 수 있도록 가이드 홀이 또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
보신 바와 같이 간단한 실사용 테스트에서는 적축답게 살짝만 눌러줘도 굉장히 부드럽게 잘 입력이 됐고요. 통울림이라기보다는 스위치 자체에 내장되어 있는 스프링 때문에 귀를 대고 들었을 때는 약간 스프링 장력에 의한 소리가 살짝 들리긴 하는데요. 실사용 시엔 뭐 딱히 거슬리지 않는 수준이었고 stabilizer 잡소음도 굉장히 잘 잡혀있기 때문에 정숙함을 요구하시는 분들에게 충분히 플러스 요인으로 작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막말로 오피스 환경에서 사용하시기에도 뭐 충분하다고 생각이 되고요. 뭐 Entus 광축의 빠른 입력 속도 덕분에 게이밍 할 때도 뭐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. 어, 확실히 입력도 빠르고 키압도 낮다 보니까 오래 플레이를 해도 손가락에 무리가 확실히 덜하다는 느낌이 있더라고요. 어, 적축의 매력을 그대로 느껴볼 수 있었습니다. 정리를 한번 해보죠. 기본적으로 광축 제품에게 기대할 수 있는 기본적인 것들, 빠른 입력이나 오물에 대한 안정성, 이런 부분은 굉장히 좀 잘 갖춰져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. 적축 쪽으로 보자면 뭐 기대할 수 있는 충분한 정숙함, 그리고 가벼운 타건감, 이런 부분들이 아주 만족스러웠던 것 같습니다. 뭐 stabilizer 소음이 잘 잡혀있는 부분도 덤해서요. 그 외에 키보드 보호용 플라스틱 커버가 기본 제공되는 점이나 미끄럼 방지 케이블 홀, 이런 부분 굉장히 잘 돼 있는 부분, 아주 여러모로 만족스러운 부분이 많았습니다. 뭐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이건 조금 종합적으로 봐야 되는 부분인 것 같은데요. 에이에스 기간, 가격, 그리고 엘이디 라이트, 뭐 요 셋 중에 하나만 더 개선되면 훨씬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약 오만 원 가격대 에이에스 일 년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긴 하죠. 아니면 엘이디를 세븐 컬러 알지비 정도로 지원해줬어도 좀 더 좋지 않았을까 싶고요. 이 부분들은 현실적으로 설계를 다시 바꿔야 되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가격을 조금 더 낮게 책정을 하는 게 현실적으로 좀 괜찮은 타협안으로 보입니다. 실질적인 실사용 시에 바탕이 되는 부분들, 기본이 되는 부분들이 굉장히 탄탄하게 준비되어 있는 그런 키보드를 찾으신다면 어, 충분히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이렇게 이번 언박싱은 마치도록 하고요. 이 영상이 제품 선택에 도움이 됐다면 유튜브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어, 저는 마지막으로 이 K 사백 G의 어, 방수 테스트 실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리뷰어 치참이었고요. 전 다음 영상으로 또 조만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